자, 이거는 이런 식으로 구멍이 이쪽에 구멍이 있고 이쪽은 구멍, 이쪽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끼워주시면 되고, 뺄 때는 그냥 빼고 다니셔도 돼요. 이거 상관이 없어요, 크게. 자, 그리고 요거는 왁스 줄에다가 쓰는 왁스고, 그리고 설명 안 하게. 자, 이거 broadhead. 이 broadhead는 이거 따로 추가 구매해야 되시는 상품인데, 맷사냥 하시는 엽사님들이나 이거 많이 찾으시죠? 많이 찾으신데, 이거는 이게 날이 지금 3개가 돼 있으니까 이게 엄청 날카롭습니다. 엄청나게 날카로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끝에는 이렇게 돌려서 낄 수 있게 돼 있습니다. 우리가 이게 일반적인 이게 카본 화살인데요. 이거는 카본 화살 다 이렇게 돌아가면 돌리면 열려요. 그래서 또 조심히 돌려주시면 돼요. 요거를 돌리지 말고 이 샤프트, 이 활, 이거 샤프트 본체를 돌려주세요.